하비입니다. 오늘 운동은 타임 챌린지죠. 또 5가지 운동을 3번 반복한 후 시간 재기. 낸시홈짐 11번이에요. 이거를 좀 많이 바꿨어요. 왜냐하면 11번이고 굉장히 빡세요. <laughs> 그래서 좀 바꿨고, 운동하시기 전에 웜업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관절의 가동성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모빌리티 운동이 있어요. 유튜브에 찾아보면 많아요. 여러분 좀 관심 가지고 하시면 이런 런지나 스쿼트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아주 쉽진 않지만 늘 어렵지만 그래도 좀 편해질 거예요. 부상 예방도 되고, 그래서 좀 그런 거에 관심 좀 가졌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운동이 런지 점프예요. 이제 초보자가 이 운동을 하시기 너무 어렵죠. 그래서 이제 언니도 계속 강조를 하시죠. 런지 점프가 안 되면 뭐 백런지로 해라, 일반 런지로 해라 계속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런지에 대해서, 스쿼트에 대해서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을 많이 설명 길게 했어요. 그거를 잘 보시고 그걸 숙지하신 후에 이걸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런지 점프가 안 되시면 백 런지를 하시고요. 백 런지는 설명 끝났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런지 홉이죠. 백 런지하고 한번 홉, 다시 백 런지하고 다시 홉. 그래서 요게 다 괜찮으시면 두 번 홉. 하나, 하나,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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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발로 서는 거를 먼저 연습하시고 두 번 하시고 바로 갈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런지 점프도 되시겠죠? 이렇게. 원리 비슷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운동을 끝나고 해서 숨차네요. 두 번째는 슬라이딩 푸시업이에요. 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제가 견봉 쪽에 부상을 입은 지가 좀 돼서 인대 손상, 견봉을 잡고 있는 인대 손상이 돼서 어깨를 많이 쓰는 거는 할 수가 없고요. 제가 변형한 건 웨이브로 가서 그리고 엎드리고, 그러니까 down dog, 그 다음에 웨이브로 가고, 그 다음에 엎드려요. 그 다음에 다시 Push, down dog, 그 다음에 loaded. 원래 loaded beast라고 이 장전의 자세로 오는 거죠. 지난 시간에 또 한번 했죠. 엎드렸다가 네발 기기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붙이고 무릎을 떼고 다리를 벌리시고 팔을 뻗으면 여기 장전 자세가 되는 거예요. 준비 땅. <laughs> 그래서 처음 자세는 네발 기기에서 엉덩이 붙여서 엎드린 자세, 그 다음에 down dog으로 가시고요. 깊은 down dog. 그리고 여기서 웨이브. 이렇게 가시다 보면 어깨가 걸려요. 그럼 여기서 팔꿈치를 대고 엎드리세요. 그 다음에 push. 그 다음에 down dog, loaded. 이 상태로 오시면 돼요. 다시 설명드리면 깊은 down dog, wave로 가고, 그 다음에 엎드리고 push, 깊은 down dog, 제자리로 오기. 제가 운동을 먼저 해가지고 약간 좀 운동할 때 좀 정신이 없어요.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요걸로 하시면 돼요. Loaded, down dog, wave로 넘어가고 push, 엎드리고 push, down dog, 다시 loaded로 오는 걸로 요걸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안 되면, 요게 안 된다, 요게 안 돼, 나는 요게 안 돼, push가 안 돼. 그러면 엎드렸다가 down dog, 그 다음 몸펴 플랭크, 그쵸? 다시 down dog, loaded, down dog, 앞으로 가서 플랭크, 뒤로 가서 down dog, 그쵸? 그럼 뒤꿈치 계속 이렇게 세우고 있어야 돼요. 얘는. 그 다음에 loaded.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백런지 의자 돌리기인데, 이제 저는 의자 안 하고 이거 이퀄라이저. 이것도 낸시홈짐 열심히 해가지고 상품 탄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요걸 놓고 하시는데 뭐 낮은 걸로 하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무릎 올리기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고 이퀄라이저 이런 걸로 하시면 여기에 맞추시면 안 돼. 내 발에 맞추시면 안 되고요. 왜냐하면 몸이 이렇게 떨어지죠? 이 발에 맞추셔야 돼. 이 발. 이 발에 맞추시고 가서 이렇게 돌아야 11자로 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무릎 올려뛰기 10번. 무릎 올려뛰기 하실 때 하나, 둘, 셋 이거 하시면 안 돼요. 안 하면 못해. 이렇게 할 거면 그냥 걸으세요. 이렇게 빨리 10번. 그리고 뛰시려면 이렇게 올려서 고관절을 들어 올리세요. 복부 힘주고, 그리고 이렇게 눕지 마시고, 이렇게 눕지 마시고. 자, 몸이, 시선이 몸을 지배해요. 이렇게. 그쵸? 시선 따라가죠? 하늘을 보면 어떻게 돼요? 몸이 이렇게 뒤집어지죠? 목이 따라가죠? 그런 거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마운트 클라임은 뭐 무릎차기, 플랭크 무릎차기, 그냥 이렇게 걷고, 그 다음에 플랭크 무릎차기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버피는 원래 영상에서는 푸시업 버피예요. 푸시업 버피인데 이제 요즘에 또 푸시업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엎드려 푸시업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이제 초보자 버전 걸어서 버피, 걸어서 버피, 그 다음에 무릎 대고 푸시업 걸어서 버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짚고 플랭크로 안 가고 loaded beast로 가요. 장전. 그 다음에 스쿼트로 와서 일어나서 점프하는 거 요걸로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엎드려 푸시업 버피로 하고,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게 요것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면 연습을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힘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바이.